관련해서 김건희가 또, 어, 국짐당의 사실상의 에, 에, 장악을 하고, 어, 대표, 당대표 선거를 좌지우지했다라고 하는 정말 깜찍한 메모를 특검이 찾아 나섰다고 합니다. 그게 왜 인재 발표되냐고?
특검팀이요. 김건희 수첩 메모장을 이제 확보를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개입한 정황이 포착이 됐다는 겁니다. 어, 코바나 컨텐츠 로고가 새겨진 김건희의 개인 메모장에서 당시 그 당대표로 후보로 나온 사람들에 대한 구체적인 품평과 전략이 담긴 기록이 있었는데 특히 이제 나경원. 제일 궁금했던 부분이죠.
음.
뭐라고 써놨냐면 나경원 머리를 너무 높이지 마라 라는 메모와 함께 하, 카리스마, 호감도 등 후보 조건을 명시를 합니다. 실제로 그 당시에 왜 초선 의원들이 나서가지고 나경원 출마하지 마라, 예, 마라라고 <laughs> 해가지고, 예.
음. 그만둬라. 출마하지 마라.
그렇게 해서 실제로 이제 본인이 불출마를 선언을 하게 되죠. 김기현에 대해서는 총선에 이기려면 조직이라고, 예, 얘기를 하면서 권성동, 장제원 의력의 조력을 언급을 해줬습니다. 예. 난 이것도 되게 웃겼어요. 심플하다, 정치 바둑판? 이런 문구가 있었대요.
그러니까 고수 같은 거지, 씨발. 어? 한 번도 안 했는데 지금 그냥 딱 바둑 원리만 배웠는데 구단이랑 맞짱 뜰 수 있을 것 같은 착각에 빠진 거죠.
야, 씨, 별거 아니네. 그러니까 너무 웃긴 거야.
어?
나경원 머리를 너무 높이지 말라? 이게 뭐지?
음.
고개 쳐들지 말라 이건가?
그렇지. 어? 감히 어디서 잘난 척이야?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진짜.
나경원 입장에서는 아, 내가 우리 오빠랑 어떤 관계인데 이 어떤 관계 앞으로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은 얘기들이 루머들이 있더라고요.
뭔데 또, 아니, 걔한테 오빠가 한둘이야?
뭐, 뭐?
오빠 정치만 해온 애한테?
서울대에서 그 신촌파 했을 때 맨날 그 모여갖고 고시 공부한다고 술 먹고 그럴 때 예, 나경원과 윤석열이 어떤 관계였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증언들이 조만간 공개될 거라고 합니다. 아무튼 꽤 좋은 관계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나경원 입장에서는 어, 윤석열이 되기만 하면 물론 어, 약간 옛날에 에, 그 어, 개무시했던 전력이 있어갖고 찜찜하긴 했겠지만 그래도 오빠가 나를 잘 챙겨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어장 속에 한 마리 물고기였어?
윤석열이?
음, 쉽게 말하면 어, 버린 고기였는데 얘가 뭘 처먹었는지 모르는 기형적으로 커버린 거지.
음.
그러니까 어장 안에 들어와 있었지만 따로 뭐 관리하고 어, 사려주고 관심 갔던 고기가 아니었는데 얘가 어디 가서 뭔 방사능 든 먹이를 먹었는지 모르지만 지 혼자 커가지고 그 안에서 제일 큰 고기가 된 거야.
그래서, 그래서 나경원은 아, 이것도 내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고기는 임자가 있던 고기였던 거지. 그래서 그 고기 임자가 와서 권력 발휘를 하는 그 과정 중에서 오빠 나는 나 당대표 하면 안 돼?
그래서 만난 음.
라고 할 때 대가리 쳐들지 말게 해라 라고 하는 명령이 나왔고, 그걸 받아서 초선 의원들이 들이받았다는 얘기는 김건희가 걔네들을 부릴 수 있는 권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음.
아니, 이거는 진짜 솔직히 나경원 입장에서 들으면은 굉장히 팔짝팔짝 뛰. 나 나경원이야. 내가 대학교 다닐 때 윤석열 같은 걸 내가 거들떠나 봤을 것 같아? 그냥 그 오빠 아빠가 교수라니까 껴준 거지. 그리고 그렇게 나 좋다고 쫓아다니는 남자가 한둘이었는 줄 알아?
조국이만 빼고 다 나 쳐다보고 있었어. 그때 서울대 법대생들은. 요러고 생각하고 있겠죠.
헐.
어, 아무튼 그래서
아 그렇게 해 가지고 그 네 명 모였을 때 김건희 무시하다가 털리는 거구나 결국에.
음, 어,
그러면서 그, 그런 얘기, 음, 이 오빠 옛날에 엄청 나 좋아한다고 막
어.
오빠 눈 많이 낮아졌다.
그랬었잖아.
막 이런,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했겠죠.
어.
보나 안 보나. 어?
이게 뭐야.
어? 오빠 그렇게, 오빠가 나는 이런
아니, 뻔해.
아.
결혼할 줄 몰랐네. 뭐 요런 거 있잖아. 진짜 꼴보기 싫은 시누이나 그 남편, 남편 친구 만나 그거.
오빠 못 보던 사이에 스타일이 많이 변했나 봐.
아이고.
예전에 되게 여자 보는 눈 높지 않았어? 나 예전에 내 기억에 오빠 나한테 엄청 잘해줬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오빠 그동안 힘들었나 봐.
응. 언니 귤 좀 까봐요. 안주가 부족하네. 뭐 요러면서 아마 갑질을 했었겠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아니 그때 서울대 얘기만 했다고 하잖아요.
어.
김건희 서울대 얘기 모르는데.
그래서 화나갖고 육 개월짜리 대학원 간 거 아니야. 씨발 서울대가 힘들어 그러면서.
그럼 뉴욕에 일주일 갔다 와서 나 뉴욕 연수 갔다 왔다고.
음. 아무튼, 아무튼 이 상황에서, 어, 나경원은 김건희한테, 에, 처참한, 이게, 이게 본선에 나가보지도 못했으니까 처참한 처발림을 당했다는 거고, 이미 이때부터 당내 조직 장악력, 그러니까 초선 의원들뿐만이 아니고 지금 있는 권성동이나 권성동이나 그 저기 이 재원이 같은 조직들도, <laughs> 장제원 같은 조직들도 사실은 건의 있기만 해서 움직였다는 얘기예요.
에휴. 음.
그러니까 심플하다 정치 바둑판.
어. 씨발 옛날에 옛날에 검사들 하듯이 하니까 국회의원들도 다 되네. 뭐 요런 내용이겠죠.
아.
내 스킬은 정치판에도 먹혀.
아, 난 좀 다를 줄 알았어.
어? 거, 법무판에만 맥히는 게 아니라 정치판에도 내 스타일이 맥히는 거야.
어.
심플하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난 좀 다를 줄 알았거든.
이거
근데 아우 심플하다 정치.
나 오목 잘 두니까 바둑도 잘 두는 줄 아는 거랑 똑같은 거지.
국정농단. 국정농단도 국정농단이지만 이거는 당을 농단한 거 아니야. 당 공천을 농단한 거 아니야. 이거는 국짐 애들이 화내야 될 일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어, 왜 로저 비비의 백을 두 번, 세 번씩 갖다 쳐받쳤는지, 그리고 백만 줬을까라는 생각이 이게, 이게 다 연결고리로 나오는 거예요.
참. 어. 에휴.
이런 와중에 건진법사를 통, 건진법사와 통일교를 통해서 어, 후보 조성을 했다라는 의혹도 어, 추가로 나오고 있습니다. 즉, 어, 당대표 이외에 최고위원들까지도
최고위원.
음.
지 입김으로 해갖고 박아넣었다는 것이고, 그 애들을 박아넣는데 추천했던 사람이 건진하고 통일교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건진을 통해 가지고 통일교 측에 당대표 김기현, 최고위원 박성중, 조수진, 장예찬으로 정리하라는 메시지를 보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전달해서 통일교 어, 이제 애들이 그 가입한 애들이 그렇게 찍은 거 아니야. 박성중은 왜 떨어진 거야?
응?
<laughs>
해도 해도 안 되는 케이스가 있을 수는 있겠죠.
아니 도대체
네.
어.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왜, 왜 떨어진 거야 도대체?
그래서 김건희가 그 당시 당도 이마만큼 장악한 것뿐만 아니라 이 행정장관들이나 이 행정부 내부에도 매우 밀접한 메모 정치를 했다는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국토부에서 어, 이 자백을 했어요.
네. 자, 당시 관저 공사업체 선정 과정에서 윤한홍이 직접, 예, 김건희 씨가 찍은 업체니 이십일 그램과 계약하라고 지시했다 라는 얘기를 김오진 전 국토부 차관이 진술했습니다.
아니, 그게 감옥 가고 인재 진술을 했는데
네.
그러니까 그 전에 진술을 했었어야지.
국정감사 나와서 국회의원들 앞에는 그렇게 아니라고 했잖아.
그런 적이 없다고. 네.
기억이 안 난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또 물어보니까 김건희냐 이러니까 그건 아니다.
음. 아니라고.
기억이 안 나는데 김건희가 아닌 걸 어떻게 알아 이 미친. 깜빵에 쳐 들어가야지 말을 하지.
그래서 결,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게 다, 아, 김건희가 어, 관저공사를 누구한테 맡겨라라고 하는 것 자체를 직접 국토부에다가 지시를 간접, 직간접적으로 할 수 있을 만큼 사실상의 대통령이 임기 초기부터 대통령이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에이.
어?
대통령이네 진짜.
그러니까 윤석열이 내가 문제가 있어.
음.
나가 한 모든, 모든 잘못을 다 건희가 한 거야. 라고 주장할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에휴, 진짜.
그러면은 장관들이 정무 감각이 있어서 너를 계엄령하지 마시라라고 말린들 네가 결정권도 없었네.
아, 그러니까 장관이 모질한 게 아니라 장관이 뭔 말을 했어도 너는 헬롬이었잖아.
애꿎은 장관 탓은 왜 해, 그럼? 어. 해도. 아니, 그러니까 네 결정이 아닌 거잖아. 대통령이 결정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윤석열이 이 실제로 구형을 받-, 오늘 받아야 되는데 아마 지금도 필리버스터 하고 있어서 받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구형을 받아야 되는데 에, 만일에 사형을 받게 되면 이심 가갖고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라도 내가 한 거 아니다. 다 마누라가 시켜서 한 거다.
네.
나 빼앗겼다, 대통령 권한을.
어, 나는 아니 애초에 없었다.
어. 나 가지고, 나 대통령 하기 싫었다.
응.
나 그냥 수-, 내가 술 처먹고 난 편하게 살고 싶었다.
내가 당했다.
초에 묻혀서.
나,
그런데 날 하기 싫다는 나를 대통령을 만들더니 내 권한을 다 뺏어가지고 지가 다 했다.
어, 얘 뭔 짓 해갖고 내 이름 팔아서 돈 벌면 나한테 십분의 일도 안 줬다. 봐라, 쟤 현금 육십억 있는데 나 이억밖에 없잖아.
난 모른다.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녔는지 난 알 길이 없다. 나한테는 말도 안 해주고 지가 알아서 다 했다. 그, 응? 집사람이랑 그 장모랑 그 뭡니까? 그, 어, 형님이랑 그 거기서 다 했다니까요. 난 몰라요.
심지어 일 시키는 것도요, 저 안 통하고 건진법사랑 어, 밑에 있는 애들한테 메모지 지가 직접 줘서 했으니까 다 애들 물어보세요. 내가 명령 내린 거 하나도 없다 그럴걸요? 이렇게 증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